이제 관심은 어등산 관광단지 조성 사업으로 모아집니다. 신세계 측이 투자 의지를 거듭 밝힌 가운데 광주광역시도 더 이상 사업 추진을 늦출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정의진 기자입니다.
결국 대법원까지 가겠다는 서진건설 측에 광주시는 대승적인 판단을 주문했습니다.
우리 광주 공동체의 어떤 발전이라는 어떤 대명제를 실현하기 위해서 같이 동행하면서 대승적인 차원에서 우리 시와 시 발전을 위한 어떤 고민을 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심에 이어 항소심도 승소한 만큼 상고심에서도 재판부의 판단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란 입장입니다. 더욱이 행정소송은 대법원 판결까지 통상 2, 3년이 소요되는 민사소송과 달리 보다 속도감 있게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어등산 관광단지 조성사업 추진에 시동을 걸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아직 이게 완전한 결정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의미 있게 2심에서 저희가 승소한 것은 상당히 앞으로 사업 추진에 있어서 한 발자국 더 나가는 판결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등산은 옛 전방 일신방직 부지와 함께 복합쇼핑몰 최적의 입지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전방 일신방직 부지는 이미 현대백화점 그룹이 선점해 협상이 본격화하고 있고 어등산은 신세계 프로퍼티가 투자 계획을 밝힌 상태입니다.
호남권을 완전히 아우를 수 있는 제대로 된 상권 규모에 맞는 매머드한 쇼핑몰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달 중 스타필드 광주 건립을 위한 사업 계획서도 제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주시는 서진건설과의 법정 공방이 끝나는 대로 제3자 공모를 통해 어등산 개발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KBC 정의진입니다.